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농심 부산 공장에서 일어난 산업재해 사건과 관련해 저희가 추가 취재한 내용으로 시작합니다. 중상을 입은 이십 대 여직원은 기계 전원이 켜진 상태에서 이물질을 빼려다 사고를 당했습니다. 그런데 평소 위험한 상황에도 관리자들이 기계를 멈추지 못하게 했다는 동료들의 증언이 잇따라 나오고 있습니다. 농심 측은 사실과 다르다며 반발했습니다. 첫 소식 김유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농심 부산 공장은 자동화 공정으로 이십사 시간 운영되고 있습니다. 사람의 손이 거의 필요 없다는 말입니다.
작동하는 기기에 손을 대지 않는다가 첫 번째 매뉴얼인데 기본적으로 촉수, 암금 뭐 이렇게 다 써있고요.
하지만 직원들은 현실은 달랐다고 말합니다. 손이 기계에 끼거나 빨려 들어갈 것 같은 위험한 상황에도 기계를 멈출 수 없었다는 겁니다.
어떻게든 라인 안 세우고 하게 하고 그러니까 많이 위험한 상황들이 많죠. 저희 같은 경우에 이제 세우고 하는 게 안전한 거 아니까 세우고 싶은데 그렇게 못하게 눈치를 주니까.
평소에도 농심 부산 공장에는 위험이 도사렸습니다. 불량품을 제거하기 위해서는 부득이하게 사람의 손이 필요한데 위험을 느껴 기계를 멈추려 하면 관리자로부터 욕설을 듣거나 퇴사를 종용받았다고 주장합니다.
네가 빨리빨리 움직여서 하면 될 문제를 왜 굳이 뭐 기계를 세워서까지 하냐. 진짜 욕을 하면서 하면서 더 어깨를 밀치기도 하고 집에 가라고, 그냥 퇴사하라고.
기계에 몸이나 옷이 낄 경우 대형 사고로 이어질 수 있는데 안전교육도 제대로 이뤄지지 않았다는 의혹도 제기됐습니다.
일하고 있을 때 불러가지고 종이 보여주면서 사인해라. 그냥 종이 갖고 와서 사인만 해라. 그게 무슨 사인인지도 모르고 사인할 때가 더 많아요.
이에 대해 농심 측은 각 자동화 기계 라인마다 비상 정지 버튼이 설치돼 있다며 직원들의 주장을 정면으로 반박했습니다.
라인을 멈추지 못하도록 눈치를 준다의 반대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누구든지 라인을 멈춰서 불이익을 해결하는 방향으로 되어 있습니다.
농심 측은 또 지난주 사고가 난 기계에 안전문을 달아 사람이 들어갈 수 없도록 조치하고 비상 정지 버튼도 추가로 설치해 안전조치를 강화했다고 해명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유나입니다.